아마 등교도 분산시켜서 하는 것 같다.
어디 등교?
여기 시험실은.
학교가 두 개 더 늘었어요.
아,
하양 쪽에 없던 하양 여고도
예년에는 선배들 응원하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올해는 보기 힘드네. 시험 잘 치세요. 네. 그것도 원래도 녹색 회장님 어김없이 나오셨네. <laughs>
입니다.
아유, 아유, 오셨습니까?
예. 오늘 학생이 영 없는 것 같아요.
학생들이야? 아마 학교가 더 나눠서 고시장을 늘렸다네.
아니, 나나 해도 작년에 매우 복잡했는데
예. 그 코로나 때문에 뭐 아마 그런 뭐 영향이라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?
응원하는 아들이 없어 그러나.
그러니까 응원하는 애들도 없고. <laughs> 작년 어땠으면 그죠?
작년에는 학교 버스로도 많이 왔는데.
이 시간에 제일 많이 들어올 시간인데, 그지? 다소 이번 원래 수능은 좀 차분하게 치러지는 그런 느낌이다.
예, 그러네.
어쨌든 코로나 영향은 안 받아야 될 건데.
이게 입실이 8시 10분이죠.
아, 8시 10분까지요? 회장님 8시 10분까지예요? 그럼 지금 시간 얼마 됐어요? 그지? 다 안 됐나?
지금 8시 거의 다 돼가요.
8시 다 됐죠. 야, 그렇지면은 굉장히 차분한데.
지금 57분이네. 저 학교에 저 벽에 저 시계가 있어가.
아, 그래?
<laughs> 중학교에고.
저 안에 있네. 아, 7시 57분이네.
예. 예.
참, 부모님들 마음이나 참 시험 치는 애들이나 코로나 참 가지가지 안 쉽다.
코로나 걸린 아들은 별도로 친다고 그래. 예.
그렇다 카대.
어디 뭐 장사 새로 또 뭐 시작하신다고 그러는데. 그 대사 하시는 게.
뭐라도 해야 되지. <laughs> 맹 누나가 좀 보고.
예, 예.
시험 잘 치세요. 부회장님은 6시에 일어나 나왔다더만.
저도 잠 못 잤어요.
회장님 왜 잠 못 잤는데? 집에 애기 시험 치는 애 있어요?
아니, 신경이 쓰여가지고.
신경이 쓰여서. 예년에 비하면 날씨는 참 좋다. 옛날에. 원래 수능 한파라는 말도 있었는데.
8시 10분까지 지금 8시가 8시네?
학교 적어서 출력해놓아서 보여주고 왔어. 아, 정말.
이제 8시 넘었어요. 1분이네.
아, 저도 있네. 저 중간에 큰 거 있네.
아, 맞네.
네. 핸드폰 온대.